지식산업센터가 원했던 넘버원 자리, 지식산업센터가 꿈꿨던 넘버원 조망, 지식산업센터가 바랐던 넘버원 공간. 더 이상 지식산업센터라 부르지 마라. 굿바이 지식산업센터. 웰컴 성공산업센터. 대한민국이 만나는 첫 번째 성공산업센터. 가산 디지털단지역 가산 한라 원앤원 타워. 우리가 당신의 비즈니스를 성공으로 이끌 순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당신의 비즈니스 환경을 성공으로 이끌 순 있습니다. 당신이 원하는 교통 환경, 업무 환경, 휴식 환경, 이 모든 것을 넘버원으로. 그래서 원앤원으로 불리는 성공산업센터. 이제까지 지식산업센터가 넘보지 못할 새로운 성공시대를 가산 한라 원앤원 타워가 시작합니다. 넘버원 더블 역세권. 지하철 1, 7호선 가산 디지털 단지역과 5분 거리에 자리한 최적의 위치. 모두가 부러워하는 최고의 더블 역세권에 들어설 가산 한라 원앤원 타워는 차량으로 이동 시에도 인접한 서부간선도로에 5분 내 진입이 가능하고 서해안 고속도로, 강남순환 고속도로, 광명봉담간 고속화도로, 올림픽대로, 내부순환도로, 남부순환도로 등 주요 도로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서울 전역은 물론 광명, 인천, 안양 등 인근 도시까지 어디든 쉽게 이어지는 사통팔달 교통망을 갖추고 있습니다. 가산의 중심을 이끌어갈 가산 한라 원앤원 타워는 다양한 개발 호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2021년 개통 예정인 서부간선도로 지하화 사업과 두산길 지하차도 개설 사업 등이 완공되면 가산 디지털 단지 일대의 교통을 원활하게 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넘버원 공간 효율성. 역대급 hot place의 모습을 드러낼 가산 한라 원앤원 타워. 가산 한라 원앤원 타워는 연면적 22,600평, 지하 3층, 지상 19층 규모의 고품격 커튼월 트윈타워로 가산 디지털 단지 가운데서도 매머드급 스케일과 품위를 자랑합니다. 또한 가산 한라 원앤원 타워의 더 큰 경쟁력은 활용도를 극대화한 입주기업 중심의 공간 설계에 있습니다. 전층에 적용된 양면 발코니는 층당 무려 144평의 실사용 면적을 넓히는 효과를 제공하며 각 기업의 비즈니스에 최적화된 효율적인 기본 공간 구성은 업무의 경쟁력을 한층 높여줄 것입니다. 넘버원 안양천 조망. 커튼월 시공에 따른 넓은 개방감. 가산 한라 원앤원 타워는 남, 남서, 서, 서북향으로 안양천이 조망되는 수변 조망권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풍부한 일조권까지 갖추고 있어 업무 능률을 배가시킬 수 있습니다. 가산 한라 원앤원 타워는 입주기업의 편의성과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 세심한 배려를 다합니다. 천여 평의 녹지를 다양하고 풍부한 정원과 광장으로 인도와 직접 연결하는 한편 지상 2층 3.7m의 광폭 테라스로 완벽하고 여유로운 휴식을 즐길 수 있는 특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지상 1층과 2층을 연결하는 중앙 에스컬레이터는 상업시설을 보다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해주며 특히 총 14기의 엘리베이터를 배치하여 이동 편리성을 크게 향상시켰고 충분히 넉넉한 주차 공간을 제공함으로써 업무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넘버원 상업시설. 상주인구 약 5천여 명, 주변 유동인구 약 2만여 명의 풍부한 고정수요가 이용하는 상권. 가산의 중심을 이끌어갈 가산 한라 원앤원 타워의 상업시설은 주변을 대표하는 넘버원 상업시설로 탁월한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상가 방문 고객의 이동 편의성을 높이기 위해 대로변 1층에서 2층 상가까지 통로를 직접 연결하는 한편 폭 4m의 광폭복도, 개방감을 살린 6m의 층고는 방문 고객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한 특화된 설계를 적용하였습니다. 탁월한 설계와 규모로 빛나는 가산 한라 원앤원타워 상업시설. 가산을 대표하는 상업시설로 우뚝 설 것입니다. 지식산업센터에 대해 당신이 바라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교통 환경도, 업무 환경도, 휴식 환경도 원하고 더하고 그래서 비즈니스를 성공할 수 있는 곳. 이제까지 지식산업센터가 넘보지 못할 새로운 성공시대를 가산 한라 원앤원 타워가 시작합니다. 가산 한라 원앤원 타워.